어저께 만들어 주셨던 요 작업표가 이렇게 있고요. 이 작업표가 없으신 분들은 아까 제가 안내드린 루트 마리오쌤의 수업방 가셔가지고 이제 ITQ엑셀 교재 파일 가셔가지고 요걸 다운받아서 압축을 풀어서 보시면은 여기 ITQ엑셀 교재 파일 안에 <clears throat> 파트 1번서부터 파트 4번까지가 폴더가 있어요. 파트 1번에 들어가셔가지고 챕터 02번 정답 요거를 열어서 사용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보면은 제목만 우리가 어제 만드셨던 내용 거의 그대로인데 제목이 없어요. 작업표를 만들어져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다 제목을 만드시는 걸로 하시면 되겠고요. 없으시면은 만약에 이제 그 띄우셨는데 파일을 열으셨는데 이렇게 나왔다. 제한된 보기라고 노란색 경고줄이 나왔다. 그러시면은 편집 사용 누르세요. 그냥 편집 사용 눌러서 편집 사용 모드로 이렇게 설정해 주시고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조건, 그러니까 문제 보기 조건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제목을 먼저 작성해 달라고 되어 있네요. 도형은 이제 사각형 잘린 위쪽 모서리 도형을 집어넣고, 그죠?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이용하여 작성하고 컵라면 가격 및 판매 수량을 입력한 후 다음 서식을 적용하시오. 그러니까 도형에 대해서 이렇게 요 서식을 적용해 달라는 거죠. 글자는 일단 제목을 넣고 제목의 서식은 굴림 24포인트 검정 굵게 이고요. 도형의 채우기는 노란색을 채워달라는 거죠. 자, 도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 파워포인트에서 많이 해보셨으니까 이골이 많이 나셨죠. 그래서 일단은 전 삼행을 살짝 늘려볼게요. 여기 도형이 들어갈 공간을 확보해주기 위해서 삼행을 갖다가 이렇게 살짝 행의 높이를 늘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제 삼행의 높이 또는 이행의 높이 아무거나 괜찮으니까 살짝 조절해주세요. 알맞게. 그리고 삽입으로 가는 거죠. 삽입에 가셔가지고 보면은 뭐가 있죠? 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 안에 보면은 도형이라고 있죠. 도형에 가셔가지고 도형에 보니까 우리 파워포인트에서 보셨던 그 도형 거의 그대로 나와요. 몇 개 빼고. 자, 어떤 도형을 넣어주시는 거죠? 사각형 범주죠. 사각형 범주에서 네 번째 있는 사각형입니다. 자, 도형의 사각형의 네 번째 있는 사각형, 사각형 잘린 위쪽 모서리, 요거를 클릭하시고 그려주는 거죠. 영역이 어디까지?
예, G열까지 들어가게 이제 도형을 그려줄 수가 있죠. 이렇게 도형을 이렇게 B열서부터 G열까지 걸쳐서 들어가게 그려줄 수 있죠. 예, 그려주시고요. 이렇게 도형을 그려주시고 도형에 대해서 글자를 써주시는 거죠. 글자는 이제 컵라면, 일단 이제 파워포인트 도형과 마찬가지로 도형 클릭하고 키보드 치시면 글자가 바로 들어가죠. 컵라면 가격 및 판매 수량이라고 입력해요. 도형에다 글자를 입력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도형에 대해서 이제 뭐부터 해볼까요? 여기 이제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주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자 오프셋 오른쪽을 이렇게 주시는 거고, 도형 클릭하고, 그럼 이제 도형 클릭하니까 뭐가 나오냐면 도형 서식 탭이 나와 있죠. 이렇게 도형 서식 탭이 있어요. 도형 서식 탭의 내용을 보니까 어때요? 좀 어디서 많이 봤던 내용이죠. 파워포인트의 도형 편집 메뉴와 거의 같죠. 그죠? 일단은 도형 서식의 도형 효과로 가는 거예요. 도형 서식의 도형 효과 가셔가지고 그림자로 가세요. 그림자 가셔가지고 그림자에서 무슨 방향? 오프셋 오른쪽에서 그림자 중에서 요거죠. 바깥쪽 범주에 있는 내용 중에서 네 번째에 있는 애가 바로 오프셋 오른쪽입니다. 오프셋 오른쪽을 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도형 안에 들어간 글자의 서식, 도형을 클릭하고 이제 아니면 글자를 이렇게 블럭을 잡아주시고, 이 친구는 글꼴이 어떻게 돼요? 홈 탭에 글꼴 그룹에서 글꼴이 뭐요? 굴림이죠. 글꼴 굴림 주시고, 크기는 이제 얼마? 24포인트 주시고, 24포인트 주시고, 그 다음에 굵게죠. 굵게 주시고, 근데 글꼴색은 무슨 색이에요? 검은색이죠. 검은색 주시고, 그리고 글꼴 검은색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글꼴은 검은색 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도형의 글자가 제 수평 수직 가운데 맞춤이에요. 그래서 출력 형태 보면은 도형 안의 글자가 한가운데로 가 있죠. 여기 근데 엑셀의 도형은 이렇게 한가운데로 안 가고 이렇게 이제 왼쪽 위로 이렇게 쏠려 있는 형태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맞춤에 가셔가지고 가로 가운데 맞춤, 세로 가운데 맞춤을 각각 해주셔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뭘 해주면 될까요? 도형의 채우기를 무엇으로? 이제 하라고 돼 있죠? 노란색. 그러니까 도형 클릭하고 도형 서식에 도형 채우기 가셔가지고 표준색의 노란색을 채워주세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하면 뭐가 되는 거예요? 제목 도형이 이제 완성이 되는 거죠. 그죠? 여기 이제 결재란이 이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 나와 있죠? 이렇게 결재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고요. 자, 조건에 보면은 임의의 셀의 결재란을 작성하여 이제 그림으로 복사 기능을 이용하여 붙이게 하시오라고 되어 있고, 원본은 삭제해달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임의의 셀에다가 이런 결재란 원본을 먼저 작성하시는 거예요. 이거는 자, 여기쯤에다가 결재란을 이제 작성할 건데요. 임의의 셀에다 하라고 되어 있으니까 임의의 셀에다 하시면 되겠고, 어디다 하면 될까요? 저는 3행을 좀 늘려놨고, 3행하고 2행을 좀 늘려놓은 상태고, 여기서 이제 그 알맞은 그 내용을 이제 하나 고르시면 되겠는데, 일단은 예를 들어 이제 L2부터 5, 3까지를 했다. 즉, 두 개의 행과 네 개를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결재란으로 이렇게 작성될 8개 셀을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래서 L2셀하고 L2셀서부터 5, 3셀까지 갖다가 잡고 여기다 뭘 해주시면 편리하냐면 바로 테두리 먼저 거주시면 돼요. 잡고 홈 탭에 글꼴 그룹에 모든 테두리를 일단 해주세요. 모든 테두리 해주시면은 이렇게 2행에다가 4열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죠.
테두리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L열을 갖다가 줄일 수가 있죠. L열을 줄이는 방법. 자, L열 머리글에 대해서 L열 머리글의 부분 중에서 M열 머리글과 경계를 이루는 부분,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왼쪽으로 당겨주시면은 이렇게 열이 축소가 되는 거죠. 열이 축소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L2부터 L3까지 요걸 잡고 뭐 해주면 될까요? 홈 탭에 맞춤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을 해주세요. 여기 보면은 홈 탭에 맞춤에 병합하고 가운데 맞춤이 있죠. 두 개 셀을 병합해 주시는 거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결재란에 그 윤곽이 이렇게 나왔죠. 그죠? 여기다 이제 내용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는데, 내용은 이제 이거죠. 결재. 결재라고 써주시면 되겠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결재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는데, 이거는 이제 결 쓰신 다음에 줄을 바꿔서 입력하면 되겠네요. 결 쓴 다음에 Alt Enter 쳐가지고 줄을 바꿔서 입력하셔도 되겠고, 결 한 다음에 Alt Enter 쳐가지고 줄을 바꿔서 제자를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엔터 치세요. 결재. 그리고 여기는 뭐야? 담당, 팀장, 대표죠. 대표해가지고 여기 전부 다 이제 가운데 맞춤이 되는 거죠. 결재란 부분은 전부 다 이제 결재, 담당, 팀장, 대표 모두 가운데 정렬이 되게끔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결재란 원본을 이쁘게 잘 만들었어요. 이렇게. 결재란 원본을 만드셨다면 원본을 잘 잡아요. 잘 잡은 다음에 얘를 갖다 복사하는 거예요. 복사하시는데 홈 탭에 보면은 클립보드 그룹이 있고 그 안에는 복사기가 있죠. 복사기, 그냥 복사기 하셔도 되고, 복사기 옆에 드랍 버튼을 눌러보면은 뭐가 나오냐, 그림으로 복사라고 있죠. 그림으로 복사를 하셔도 돼요. 둘 다 돼요. 그냥 복사도 되고 그림으로 복사도 되고. 단 그림으로 복사를 하실 경우에는 이렇게 대화 상자가 하나 나올 거예요. 그림 복사. 그림 복사 대화 상자가 나왔죠. 이 상태 모양하고 형식은 이렇게 그대로 놓으면 되겠네요. 그냥 그림으로 복사할 거니까 이렇게 하고 확인 누르시는 거예요. 여기가 일단 그림으로 복사가 된 거예요. 그림으로 복사를 하셨을 경우에 이제 복사가 된 거고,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H1셀에다 붙여넣기 하시는 거죠. H1셀 클릭하고 붙여넣기 아이콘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결재란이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되죠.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말하자면 이제 여러분이 만들어 주신 결재란이 그림으로 캡처가 된 거죠. 그림으로 캡처가 돼가지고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된 거라는 거죠. 자, 요거 다시 한번 보면은, 자, 그림이니까 클릭하고 delete 눌러서 지워주시면 되고, 일단 잡아요. 여기를 잘 잡고, 그 다음에 홈 탭에 클립보드에 복사하기, 복사하기 옆에 보면은 드랍 버튼이 있고, 드랍 버튼 클릭하고 들어가 보면은 그림으로 복사를 하고 있죠. 그림으로 복사를 클릭해요. 자, 그림으로 복사를 클릭하시고 그림 복사 대화 상자가 나온다면 여기서 요 내용 확인하시고 확인 누르세요. 확인 누른 다음에 이렇게 하면 이제 요 부분이 그림으로 복사가 된 거죠. 이 상태에서 H1셀을 클릭하고 붙여넣기 안에 그냥 붙여넣기 명령을 내려주시면은 이렇게 붙여넣기가 이제 되었죠. 무엇으로 붙여넣기가 된 거냐면 그림으로 붙여넣기가 된 거죠. 그죠? 이렇게 나오면 되는 거고, 자, 크기는 조절점을 드래그 하셔가지고 크기는 알맞게 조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림이니까 조절점으로 크기 조정이 가능하죠. 이렇게 나오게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림으로 붙여넣기를 완료해 주신 다음에 원본은 뭘 하라고 돼 있죠? 원본은 삭제하라고 돼 있죠. 삭제하는 방법 어떻게 삭제해요? 여기 클릭하고 홈 탭에 셀 그룹에 삭제하시면 삭제가 되는 거죠. 이렇게 삭제가 돼요. 홈 탭에 셀 그룹에 삭제를 눌러서 삭제를 해주세요. 삭제가 되었죠. 이렇게 하시면 이제 결재란을 만들었고 결재란을 그림으로 복사해서 붙여 넣고 원본을 삭제하는 내용까지 모두 다 완료가 된 거죠.